그 내용들을 보면 성막에 대한 이제 내용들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그 다음에 39장에 보면은 앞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말 나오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지금 나오는 그 말이 뭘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게 제일 많이 나와요. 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래서 뒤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39장 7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계속 뒤에도 보면은 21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러니까 이 구약의 쭉 말씀들을 보면 핵심이 뭐예요? 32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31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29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속 반복이 어떻게 나옵니까? 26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가 반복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나 레위기 핵심 부분 뭐예요? 핵심 뭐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얼마나 세세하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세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기구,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 다 거룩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또 뭐 13절에도 거룩하게 하고. 이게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고요. 실제로 이제 솔로몬의 우리가 지난번에 열왕기 역대기 뭐 이렇게 말씀 보면요, 솔로몬 성전을 짓거나 성전 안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다 어떻게 하게 해요? 거룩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응? 그러니까 이 40장에도 보면은 출애굽기 40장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23절 계속 계속 밑줄 쳤어요 제가. 9절에는 거룩하게 하라 거룩하리라. 10절에도 거룩하게 하라 거룩하리라. 그러니까 40장도 핵심이 뭐예요? 거룩과 명령하신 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 권에서 핵심을 볼 수 있어야 돼. 신앙생활이 뭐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믿음 생활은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야 하나요? 말씀해요. 그럼 우리 믿음 생활이 뭐예요? 성령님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또한 말씀하신 대로 덧붙여서 뭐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것 다 어떻게 해야 돼요? 거룩해야 돼요. 거룩하게 하라. 여기 보니까 이제 관유라고 나오죠. 관유. 관유를 발라서, 관유를 가져다가, 어떤 기름이죠. 그래서 또 39장의 43절 보니까 모세가 마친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축복하였다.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다. 레위기에 가니까 보세요. 이제 레위기는 이제 번제, 소제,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오늘 말하면 뭐예요? 예배예요. 그러니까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예배예요. 예배. 예배. 또 우리가 드리는 예물, 헌물. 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거룩하게 하고. 1장에 보니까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향기로운 냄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가 돼야 돼요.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도록. 또 중요한 게 뭐예요? 1장 3절에 보니까 흠없는 것으로 해라. 흠없는. 그러니까 막 그냥 상처나고, 막 그냥 병들고 막 이런 걸로 드리면 돼요? 안 돼. 좋은 것으로. 소나 양, 가축 가운데서 흠없는 수컷. 그리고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주 구체적으로요. 지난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레위기 예물 드리는 걸 보면요, 불살라서 드리고 또 제단으로 가져다가 불사르고 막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장에 보면 또 너희는 누룩을 넣지 말고 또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또 소금을 넣어라 뭐 이런 얘기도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보세요. 여기 13절에 보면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또 3장에 보면 화목제 예물, 4장에서는 속죄제의 규례. 그래서 피를 3장 8절 보니까 머리에 안수하고 피를 사방에 뿌릴 것이다. 또 6절에 보니까 흠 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러니까 여기서 모든 제물은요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어떤 뭐 어디서 바베큐를 한다 그러면요 그 냄새가 막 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건 하나님 앞에 뭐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 향기 막 연기 냄새가 올라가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고 할 때는요 우리가 기도, 찬양, 하나님 앞에 막 향기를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또 제사장에 대한 역할, 4장에 보니까 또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또 흠없는 것 끌어다가 또 부정한 것, 이제 계속 부정한 것에 대해서 나오는데, 제가 이제 쭉 계속 보면서 이 레위기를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부정하지 않기를 원한다. 여호와 앞에서 거룩하게 진리로 예배하기를 원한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 앞에서 그를 속죄한 즉 사함을 받으리라. 또 뒤에 보니까 6장 15절에도 고루한 소제 한 움큼 기름 소제물 유향 가져다가 향기로운 어떻게 해요? 냄새가 되게 하고. 그래서 18절에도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그러니까 무엇이 거룩한 거고 무엇이 거룩하지 않은 것인지 어때요? 딱 나와 있어. 또 여기 27절 보니까 소제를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계속해서 반복되죠. 또 제사장의 남자는 모든 것을 먹을지니 그것을 거룩하리라. 그러니까 무엇을 먹어야 되는, 그러니까 아주 우리가 이제 자세히 보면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 아주 자세하게 어때요? 예? 말씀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7장에도 12절에 보니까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부교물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의 과자를 감사 제물과 함께 드려라, 이렇게 나오죠. 또 7장 20절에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제의 제물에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서 끊어질 것이요. 우리가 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9장 또 아론이 첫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잘 드리는데, 예배가 9장에 보면 22절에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23절 보니까 9장 23절 모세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이 축복함에 뭐가 나타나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예배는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의 뭐가 있어요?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광채가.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지르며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그런데 보니까 10장에 보니까 문제는 뭐예요? 아론의 아들, 제사장의 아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가져다가 뭐예요? 분향을 하는데 어떻게 돼요? 불이 나타나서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2절에 보니까 죽은지라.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구약시대 때 예배 잘못, 제사 잘못 지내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얼마나 무서워요. 3절에 보니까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너 내 규례가 나오죠. 10장 9절에 보니까 회막에 들어갈 때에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 포도주나 독주 마시고 회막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죽는다는 얘기. 무섭죠? 그러니까 10절에 보니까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고 부정한 것을 분별하고. 그러니까 오늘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세요. 먹는 거, 같이 있는 거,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게 해라? 철저하게 해라. 철저하게. 예배하는 거, 무엇이 거룩하고 거룩하지 않은 거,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철저히. 짐승도 11장인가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 막 나오죠. 그러니까 중간에 쭉쭉 이제 결론을 보면요, 44절, 11장 44절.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왜 무슨 짐승 먹지 말고 무슨 짐승 먹고 이거 왜 나오는 거예요? 부정한 거 먹으면 너희가 어떻게 된다? 부정하게 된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 말이에요. 분별해라. 45절에 난 너희 하나님대로 너희를 인도하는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 이 거룩하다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죄가 없는 거예요. 죄가 없는 거. 응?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담배 핀 사람들 옆에 있으면 나도 담배 냄새가 나요, 안 나요? 나도 나요. 술 먹은 사람 옆에 같이 어울리면 나도 내 몸에서 뭐가 나? 술 냄새가 나요. 예전에 어디 어디 이렇게 보면 옛날에 이제 뭐 음식점에서도 막 사람 담배 피고 막 그런 데 있잖아요. 막 좀 이렇게 또 담배 연기 들어오고 어디 나갔다 왔는데 아, 이렇게 몸에서 이렇게 무슨 이렇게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니. 보니까 어디 음식점이나 이런 데서 막 사람들이 담배 핀 게 그 옷에 옆에 그냥 부정한 것과 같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같이, 그러니까 뭐 병, 질병, 또 부정한 것, 곰팡이, 뭐 규례, 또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또 여러 가지, 또 옷도 깨끗하게 할 것이요, 정결함을 받은 자는 옷을 빨고 몸을 씻을 것이. 그러니까 보세요. 먹는 거, 입는 거, 또 몸 관리, 자기 몸의 질병, 또 뭐 자리, 앉는 자리, 뭐 이런. 그러니까 제가 보면서 야, 이거 뭐 어마어마하다. 먹는 뭐 우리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에는 이 성도라는 게 뭐냐면 거룩한 거예요. 거룩. 좀 그렇죠. 친구도 어떤 친구냐 만나는 데서 내가 영향 받아 안 받아요? 영향 받아요. 막 그냥 쇼핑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은요, 예? 그 영향 받고요. 막 예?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막 거기에 영향받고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우리가 쭉 보면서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사람은 자기 관리를 잘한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서 우리가 부정한 것에 연결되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어제도 그 말 나왔잖아요. 이방 족속 우상 숭배 가까이도 하지 말고 우상 하나님 섬기지 않는 백성들은요, 우리가 최대한 어떻게 해야 돼요? 멀리 해야 돼요. 그렇다고 계속 멀리 하면 안 돼요. 전도해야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진리를 똑바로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가 괜히 전도하러 가려다가 어떻게 돼요? <laughs> 전염이 돼버려요. 그 뭐죠? 정신과 의사들 있죠? 의사들도 의사들끼리 만나가지고요, 서로 이렇게 상담해 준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왜요? 그들도 늘 누구만 대해요? 환자들만 대하다 보면 자기들 나중에는 의사가 어떻게 돼요? 뭘 받을 수가 있어? 어? 영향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의사들끼리 만나서 서로 또 치료해주고, 이게 의사들도 서로 이렇게 도와준다 이거예요. 우리가 내가 말씀으로 계속 공급받지 않으면, 내가 거룩하여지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세상이 우리를 거룩하게 내버려 둡니까? 아니에요. 우리를 불순하게 막 죄악과 온갖 환경과 더러운 것들을 우리를 어떻게 해요? 그 유관순 영화에 나오죠. 참 제가 보면서 마음이 아픈 게, 그 일본 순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한국이 왜 망한 줄 아냐? 어? 한국이 왜 식민지가 된 줄 아냐? 뭐라 그래요? 얘네들은 내버려두면 지들끼리 싸운다. 근데 그게 틀린 말은 아니야. 에? 박정희가 왜 쿠데타를 일으켜서 군사정권이 되는지 알아요? 맨날 국회에서 싸워. 응? 정치도 못하면서 그냥 네가 맞냐 내가 맞냐 뭐해 맨날 싸워. 군인들은 싸워요 안 싸워요? 군인들은 위에서 그냥 명령이면 복종이잖아. 그러니까 군인들이 보는 나라를 제대로 이끌지도 못하면서 맨날 뭐해? 싸우고 뭐. 우리도 뭐 정치인들 싸우면 법안 통과가 안 되잖아. 해야 될 걸 못 하잖아. 왜? 뭐 청문회를 하자 그러고 한쪽에서는 뭐 빨리 뭘 하자 그러고 그냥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근데 만약에 그 국회의원 그런 거 없이 왕이 통치하는 거면은 뭐 시간 끌 거 있어요? 응? 응? 국회 뭐 민주주의가 막 좋은 것 같아도요, 별로, 응? 어떻게 보면요, 뭐 하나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 <laughs> 응? 만약에 왕이 통치한다 그러면 야 이렇게 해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뭐 중간에 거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응? 하루아침에 그냥 내일부터 법 바꾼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바뀌는 거야. 그냥 내일부터 그냥 법 없앤다고 없애는 거 그냥 일사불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일사불란하게 돼. 막 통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변화돼요. 레위기가 좀 어려워요. 아마 생명의 삶에서요, 레위기 다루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저도 거의 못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큐티도 중요하지만 큐티가 아주 어려운 부분이나 막 이런 레위기나 막 너무 복잡한 데는 잘 안 다뤄요, 큐티가. 왜냐하면 초신자들이 큐티 하다가 <laughs> 레위기 하다가 그만두면 어떡해. 예? 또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보면서 묵상이 안 되잖아, 그렇죠? 예? 뭐는 먹지 말면, 뭐는 먹지 말면, 뭐는 부정, 이게, 예? 이게 뭔 소리냐, 뭔 소리냐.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통독을 쫙 하지 않으면요, 그냥 큐티만 하다 보면 어떤 성경이나 이런 거를 뭐 할 수가 있어요? 놓칠 수가 있어. 또 예배만 드려가지고 성경 다 알아요? 여러분 뭐 한 50년 예배 드리면 성경 다 해줘요, 목사님이? 어떤 성경은요, 설교 안 하는, 예? 여러분이 평생 교회 다녀도요, 야, 이런 내용이 말씀이 있었나? 예? 그런 것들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성경 통독을 쫙 전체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이 성경에 있는데도 우리가 알아요, 몰라? 몰라. 그렇잖아요. 예? 목사가 설교 안 하고 제자훈련에 본문 안 들어가 있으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큐티에서 내용 안 다루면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통독을 통해서 뭐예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뭐 자세히는 이해를 못해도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아, 성경 이런 내용. 그리고 아, 이거 보니까 아, 이거 먹는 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아, 이거, 응? 몸의 질병도 조심해야 되겠구나. 환경도 중요하구나. 응? 좀 그러니까 성경 통독은요, 우리가 이제 숲과 나무가 있다면요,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뭐를 보는 거예요? 숲을 보는 거예요. 전체를. 아, 이런 게 있구나. 응? 우리가 산을 멀리서 보면 그 안에 무슨 나무가 있는지 알아요? 모르죠. 그러나 멀리서 보면 어때요? 아, 산에 이렇게 쫙 봉우리가 있고 어디에 무슨 계곡이 있고 이게 멀리서 보이잖아요. 그래서 성경 통독 그냥 쭉 전체를 보는 거야.
반복되는 거 모세가 명령한 대로. 오늘도 11절 모세가 명령한 대로 행했구나. 모세가 명령한 대로. 아, 신앙생활은 뭐야? 하나님의 말씀한 대로 행한다. 이해가십니까? 오늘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레위기 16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순종하고 그 리더들이, 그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하나도 버리지 않고 100% 순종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모두 다 순종하며 또 우리가 부정한 것, 거룩하지 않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다 버리고 온전히 주님의 거룩함을 따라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성경 통독을 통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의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레위기 16장까지 있는데 내일부터 17장 7시 반에 금요일까지 굉장히 도움이 되시죠? 네, 레위기의 말씀을 잘 들어보고요. 저도 이렇게 오늘 출애굽기 다시 한번 또 복습을 했어요. 이렇게 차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성경을 틀어놔야 되겠다. 한 번 들어서 이 성경을요 자꾸 들으면요 듣든 읽든 쓰든 다 도움이 돼요. 하여튼 여러분 성경 말씀이 진리인 줄 믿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